우리가 다른 귀신을 불러오나니. 더 무서운 귀신도 더 많은 귀신도 아닌 다른 귀신이라니. 다른 귀신은 뭐고 다른 귀신을 불러온다는 우리는 또 누굴까? 이야기는 강렬해. 마음 약한 자를 다독여 함께 가지도 않고 내가 이런 얘기를 하면 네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일말의 염려도 느껴지지 않고 결국 다 잘 됐지 라며 끔찍한 일은 아예 없었던 양 예쁘게 싸서 묻어버리지도 않지. 무서운 얘기를 듣고 싶어? 여자의 남편은 죽었어. 세상에 혼자였던 여자가 나이 참 많은 남편과 결혼을 한 건 그나마 지금보다는 나은 환경을 줄 거라고 믿었기 때문인데 처음에는 좋았어. 할머니 뻘 나이에 시어머니와 함께 살게 됐지만 그 정도는 감당할 만했지. 근데 남편이 죽고 여자는 여전히 시어머니와 살게 됐어. 갈 데도 없었고 시어머니도 같이 살길 원했으니까. 근데 단 하나 여자를 괴롭히는 시어머니의 짜증나는 요구가 있었어. 매일 티타임을 갖자고 하는 거야. 차의 종류는 단 하나, 얼그레이. 얼그레이도 지긋지긋하고 티타임도 진령이 나서 어떻게든 피해보려 애썼지만 실패하고 남편의 기일을 맞게 됐어. 남편을 애타게 사랑한 것도 아니어서 기일이 크게 의미는 없었어도 매몰차게 외면할 생각도 아니었는데 시어머니가 너무 이상했어. 검정 원피스를 제사 때 입으라고 주면서 속엔 아무것도 입지 말라고 하는 거야. 어머니가 무슨 일인가를 벌이고 있는 게 확실했지. 매일의 티타임처럼 지긋지긋한 일이 또 하나 추가되는 걸까? 그게 아니면. 윤서는 무서운 환상을 봐. 사실 윤서도 그게 환상인지 실제 하는데 다른 사람은 못 보고 자기만 볼 수 있는 건지 확신을 못해. 다른 사람을 보면 그 사람한테 붙어서 꿈틀거리는 온갖 끔찍한 형상들이 보이는데 정신과를 다니는 윤서를 가족들은 부끄러워하기만 해. 제발 그만 좀 하라고. 윤서는 가족과 거리를 두고 약의 힘으로 안간힘을 쓰며 직장도 다니고 사람도 만나면서 살아. 겉으로 보기에 가끔 이상할 때도 있겠지만 크게 트집 잡히지 않을 정도로 보이게끔 최선을 다해서. 그러다 다정하고 반듯한 남자친구한테 청혼도 받게 돼. 윤서는 남자친구에게서도 끔찍한 형상들을 보지만 허리 아래에만 붙어있는 거라서 마음먹고 보지 않으면 괜찮았거든. 그제야 윤서는 자신이 뭘 보는지 다 털어놓고 이런 나라도 괜찮은지 물어.
정말 좋은 남자였는지 남자친구는 기꺼이 윤서를 보듬어줘. 결혼을 약속한 그들은 남자친구의 집으로 인사를 가게 되지. 엄마와 할머니, 고모만 산다는 본가는 서울에서 꽤 먼 거리였고 남자친구의 본가는 생각보다 훨씬 거대한 한옥이어서 기가 눌렸지만 우아한 자태 어른들이 친근하게 맞아줘서 윤서는 마음이 놓였어. 근데 혼자 쓰게 된 방에 갑자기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들이닥쳤어. 그래놓고 하는 말이 빨리 떠나라고 하는 거야. 윤서는 싫다고 해. 아무리 며느리감이 마음에 안 들어도 그렇지. 별만 반짝이는 캄캄한 밤에 손님을 쫓아내는 게 말이 돼? 윤서는 남자친구의 어머니한테서도 무시무시한 형상들을 받고 너무 끔찍해져서 눈을 질끈 감았더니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뭘 보고 있는 거냐고 묻는 거야. 마치 자신한테 눈을 질끈 감아야 할 만큼 끔찍한 뭔가 있다는 걸 아는 사람처럼. 남자도 그렇겠지만 여자들은 여자들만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공포를 품고 살아. 안타깝게도 그 공포는 세상이 뒤집어지지 않는 한 해소될 수 없지. 이 책에는 여자들이 평생을 품고 살았던 공포가 이야기로 엮여서 담겼어. 여성 작가들이 써낸 여성 호러라고 가볍게 여기고 달려들지는 마. 이 책은 나약한 독자에게 절대 너그럽지 않아. 책을 덮고도 쉽게 떠나지 않는 공포의 잔상에 다리가 풀리는 느낌이 싫다면 이 책의 존재는 그냥 잊어.